자, 화요일 예습 자료입니다. 자, 슬기롭게 대답하기. 사, 삼월 이십구일이군요. 첫 번째 문장은 내가 그것을 의미했던 건 아니다. 그게 진심은 아니다. 의미하다, mean이라는 단어를 써서 I didn't mean. 그걸 의미한 건 아니다. It, 그것을. I didn't mean it. I didn't mean it. I didn't mean it. 네, 그걸 의미한 건 아니야. 진심은 아니야. 이런 뜻이고요. 두 번째 문장은 내, 내가 당신을 가도록 해주겠습니다. I will let you go. I will let you go. Let you go. T 사운드랑 U랑 연음되어서 I will let you go. 그래서 let은 뭐뭐하게 시키다 라는 뜻이죠. I will let, 당신이 뭐뭐하도록 시키겠습니다. You, 당신이 go, 가도록. I will let you go. I will let you go. 세 번째 문장은 제발요, please 말고 beg, B E G, beg, beg 하면은 구걸하다 이런 뜻이거든요. 구걸하다라는 단어를 쓸 수 있습니다. I'm begging you. 그러면 당신에게 지금 구걸을 하고 있습니다. 제발 그렇게 해주세요. I'm begging you. I'm begging you. I'm begging you. 오케이. 네 번째 문장은 어, 뭐 우리가 여행을 갔는데 좀 도와드릴까 했을 때 아니요, 그냥 보고 있는 중입니다. I'm just looking. I'm just looking. I'm just looking. Looking. Look에다가 낑처럼 발음해요. Looking. Looking. I'm just looking. 그냥 보고 있는 중이에요. 안 도와주셔도 됩니다. 뒤에다가 I'm just looking. Thank you. 뭐 이렇게 뒤에다 붙이면 더 좋겠죠. 네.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문장. Hit the town. Hit the town. Hit은 때리다죠. 옛날에 우리 hit the sack. Sack은 그 뭐죠? 그만 벽에, 베개, 베개를 때리다. Hit the book. Hit the book 하면 책을 때리다. 책을 때리다는 study, 공부하, 공부하다라는 뜻이었고 hit the sack은 잠자리에 들다라는 뜻이었고 오늘 hit the town. 타운을 때려요. <laughs> 타운에 가자. Hit the road도 있죠. Hit the road. Hit the road 하면은 그 뭐야 그 길을 때리다. Go, let's go의 뜻이었죠. 오늘 hit the town은 어, 도시 혹은 다운타운에 가서 놀자 이런 뜻입니다. 한번 밤새 놀아보자 뭐 이럴 때 hit the town이라고 합니다. Hit the town. 좋습니다. 그 이거는 이제 화요일 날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